바로 이어서 윤석열 내란 정권 하에서 일어났던 건폭물이 희생양 진보당의 장지화 공동대표 무혐의 처분 결과 발표 및 조선일보 규탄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당사자인 진보당의 장지화 공동대표와 전국건설노동조합 경기도 건설지부 김기창 지부장님 함께 와 계십니다. 먼저 김기창 지부장님의 발언을 듣고 나서 장지화 공동대표의 기자회견 낭독이 있겠습니다.
네, 먼저 장지화 조합원의 무죄 판결에 대해서 환영하는 바입니다. 건폭몰이 이후에 이재명 정부가 새로 들어서서 정부 정책으로 건설 현장에 불법 하도급을 근절하고 중대재해를 막겠다는 그런 정부 정책이 발표가 됐습니다. 그리고 몇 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정부 측에서 불법 하도급에 대한 현장 적발 내용에 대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일정 정도 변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근본적인 변화가 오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리겠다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불법 하도급 정부의 적발 발표는 5. 몇 프로 정도에 불과합니다. 저희 노동조합에서 확인하고 있는 것은 모든 현장에, 제설된 현장에 대부분이 불법 하도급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 차례 조사를 통해서 밝혔고 실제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불법 하도급이 그리고 중대재해가 지난주에도 대우건설과 삼성물산에서 건설 노동자가 사망하는 중대재해가 발생했습니다. 근본적으로 이런 정책이 발표되고 시행됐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건설 현장에 이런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생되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최저 낙찰제와 법에도 없는 절대공기를 강요하고 있기 때문에 발생되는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제도를 정비를 해야지만이 불법 하도급과 중대재해가 근본적으로 없앨 수 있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또 최근에 민주노총 건설노조 서목건설공사 수도권 5개 지부와 서울, 경기, 인천 철근 콘크리트 연합회와 임금 및 단체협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공식적인 임금 및 단체협약하는 공식 문건에 불법 하도급에 준하는 성과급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성과급이라는 다른 이름으로 똑같이 물량에 따른 시공 구간에 대한 물량에 따른 단가를 차등 적용하는 것이 도급입니다. 근데 이것을 임금을 차등 적용하는 이런 전형적인 방법으로 불법 하도급을 강요하고 있고 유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국토부에서 이런 불법적인 하도급에 대한 강요에 대한 조사를 이 자리를 빌어서 촉구합니다. 그리고 현장의 고용 문제도 우리 내국인 고용 문제가 심각했고 지금도 여전히 심각합니다. 최근에 경기도 건설지구 관할 현장인 용인 원산에 있는 SK하이닉스 이 현장에서 최근에도 원청에서는 그렇지 않다고 하지만 단종에서도 그렇지 않다고 하지만 최근에 저희 조합원이 인력사를 통해서 모집에 응해서 들어가려고 했지만 남흥이라는 건설사에서 명단도 제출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뭐 게시판도 아니고 비밀경찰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저희 조합원이 지대장을 하신 간부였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인력사를 통해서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고용되지 못했습니다. 이건 다시 한번 얘기하면 민주노총 조합원에 대한 고용에 대한 차별이자 배제가 여전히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앞서 말씀드린 서울, 경기, 인천, 철권 연합회 대표는 최근에 저희 임단협의 사측 주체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고용과 관련된 독려는 못할 망정 앞서 말씀드린 현장에 입주해 있는 단종사 임원에게 조합원 고용하지 마라, 최후의 보루다 여기는, 이런 식의 발언을 했다는 제보가 왔습니다. 도대체 왜 이러한 부당노동 행위를 명백한 행위를 하는지 모를 일입니다. 그래서 노동부에서는 이런 부당노동 행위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그리고 국회에서도 해당 상임위에서 감사해 주실 것을 촉구드리고 지금 어쨌든 이 성실교섭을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촉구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윤석열 내란 정권의 건폭몰이 희생양 진보당 공동대표 장지화입니다. 2025년 10월 24일자로 불송치 혐의 없음 종결 처분받았습니다. 정말 악몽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2023년 4월 19일 조선일보 일면에 진보당 공동대표 장지화의 민낯이라며 제가 건설 현장에 출근하지 않고 일당을 받았다고 길무장만하게 날조된 기사가 보도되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반박 기자회견을 통해서 건설 현장에 출근했고 출근해서 일하는 과정에서 손가락이 두 번이나 골절되는 사고가 있었다는 기록을 제출하였고, 그리고 조선일보가 얘기한 해체 팀장이 아니라 정리팀장이었다는 점, 그리고 단체 협약에 근거한 노동조합 활동을 해왔다는 것을 조목조목 반박하고 입증하였습니다. 그 이후에도 경찰과 검찰의 정치 탄압은 계속되었고 최근에 최종 무혐의 처분으로 종결된 것입니다. 저에게 이 시간은 웃고 있어도 눈물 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대학에서 민주화운동 이후에 지역에서 실직가정 자녀들을 위한 무료 공부방을 만들면서 이웃을 위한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여성과 아이들이 마음 놓고 책 볼 수 있는 그런 사랑방 같은 공간, 작은 도서관을 만들어서 더불어 아이들과 함께 꿈을 키워왔습니다. 그리고 땀 흘려 일하는 사람들의 희망이 되고자 민주노동당을 창당하고 지금의 진보당까지 한 길을 걸어보고 있습니다. 이런 저에 대해서 일하지 않고 돈을 받았다는 죄목은 제 삶의 가치와 명예를 훼손한 것이며 정말 형언할 수 없는 수치와 그리고 치욕스러운 누명이었습니다. 진보당 공동대표이자 건설 노동자로 일해온 저에 대한 이런 악의적 왜곡 보도는 윤석열 정권의 건설노조 탄압과 또 극우 언론 조선일보의 아주 멋진 합작품이었습니다. 무도한 윤석열 정권은 정권 초기부터 건설 노동자들을 건폭으로 몰아세우며 탄압했습니다. 헌법에 보장된 노동자의 권리, 노동자의 정당한 활동에 대해 검경찰이 총동원되어 업무방해, 공갈 등 혐의로 몰아세우며 조사하고 그 과정에서 양회동 건설 노동자가 분신으로 한 것 안타까운 일도 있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들어섰지만 윤석열 정권 건폭몰이 여파로 건설 노동자의 현실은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건설 현장 여전히 불법 다단계 하도급과 임금체불 등 불법이 판을 치고 건설 노동자들의 일자리는 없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적극적인 대책 마련을 촉구합니다. 2년 전 조선일보의 보도가 진보당과 건설노조에 대한 색깔론, 악의적 왜곡 보도했다는 것이 법적 사실로 확인된 지금 당장 조선일보는 사과와 정정보도할 것을 촉구합니다. 언론중재위원회 정정보도를 요청할 것입니다. 사회적 약자들과 연대하며 지역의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며 살아왔던 제 삶의 가치와 명예가 훼손되었습니다. 언론사 조선일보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등 법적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번 저의 불송치 무혐의 결정이 윤석열 내란 정권의 무도한 건폭몰이의 종지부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 종지부는 건설노동자의 온전한 자기 권리 실현과 진보당의 약진으로 표현될 것입니다. 저 장지화는 진보당, 건설노조와 함께 더 꿋꿋이 땀 흘려 일하는 사람들의 권익 신장을 위해서 더욱 매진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